44만 명이 투표한 김용빈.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댓글들입니다. 김용빈 노래 듣고 우울증이 나았다는 분들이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일까요? 한 시청자는 3년 동안 우울증으로 고생했는데 김용빈 노래를 듣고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또 다른 분은 밤마다 잠들지 못해 괴로웠는데 김용빈의 감사라는 노래 덕분에 평안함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에는 정말 특별한 힘이 있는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김용빈 자신의 숨겨진 이야기를 알아야 합니다. 사실 김용빈도 7년 동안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고생했던 사람입니다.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전국을 누볐던 김용빈. 하지만 그 화려한 무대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3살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면서 할머니 손에서 자라야 했습니다. 할머니는 미용실을 운영하시며 항상 트로트를 틀어주셨습니다. 어린 김용빈이 자연스럽게 따라 부르는 모습을 보시며 가수가 되길 바라셨습니다. 할머니 자신도 젊은 시절 가수를 꿈꾸셨지만 이루지 못한 꿈이었습니다. 그 꿈을 손자에게 물려주고 싶어 하셨던 거죠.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290회가 넘는 행사를 소화해야 했습니다. 어린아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친구도 없이 혼자 견뎌야 하는 무대의 압박감이 점점 김용빈을 짓눌렀습니다. 할머니는 손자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시며 마음이 아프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시작된 길이었고 포기할 수도 없었습니다. 할머니의 꿈과 김용빈의 현실 사이에서 벌어진 안타까운 엇갈림이었습니다. 결국 김용빈은 공황장애와 우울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무대에 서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힘들어졌습니다. 김용빈은 스스로 외부와 문을 닫아버렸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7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김용빈은 집 밖에도 잘 나가지 못했습니다. 노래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한때 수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던 목소리가 침묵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용빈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힘은 바로 할머니와의 약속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세상을 떠나시기 전까지 손자가 다시 노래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 마지막 소원이 김용빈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김용빈은 무대에 다시 섰습니다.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하며 조심스럽게 음악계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스터트롯3에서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22년 만에 첫 1위였습니다. 44만 3,256명이라는 압도적인 투표로 진의 자리에 오른 김용빈. 그가 우승 소감에서 한 말이 온 국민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할머니가 이 모습을 보셨더라면 너무너무 행복해하셨을 것 같다는 그의 고백. 진짜 노래하는 22년 동안 1등 처음 해본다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 그 순간 모든 시청자들이 함께 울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김용빈 노래에 특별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짜 아픔을 겪은 사람만이 낼 수 있는 깊이가 담겨 있습니다. 절망의 나락에서 희망을 찾아 올라온 사람의 간절함이 묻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를 통해 단순히 우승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도 치유받는 느낌이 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과거 외로웠던 연예계 생활과 달리 이번에는 진짜 친구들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동료들이 생긴 것입니다. 김용빈에게는 우승보다 더 소중한 선물이었습니다. 이런 김용빈의 변화는 그의 노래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예전의 기교 위주 가창에서 벗어나 진심이 담긴 노래로 바뀌었습니다. 마스터 박선주는 김용빈만의 것이 좋다며 극찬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결승전에서 부른 감사라는 노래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이 노래는 김용빈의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할머니에 대한 고마움, 다시 노래할 수 있게 해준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 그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에 이 곡은 발매되자마자 멜론 트로트 장르 일간 부문 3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진출자 중 최상위 기록이었습니다. 대중들이 김용빈의 진심을 알아본 결과였습니다. 김용빈의 노래가 주는 위로는 단순한 감정적 위안을 넘어섭니다. 진짜 삶의 무게를 견뎌낸 사람의 목소리이기 때문입니다. 포장되지 않은 날것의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김용빈은 자주 정통 트로트 명곡들을 선곡합니다. 타향살이나 앉으나 선아 당신 생각 같은 곡들. 이런 노래들에는 삶의 애환과 그리움이 진하게 배어 있습니다. 김용빈만이 표현할 수 있는 깊은 감성입니다. 그는 이런 곡들을 통해 잊혀져가는 정통 트로트를 되살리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점점 잊히는 정통 트로트 명곡들을 다시 발굴하고 장르를 잇겠다는 뜻을 담아냈다고 직접 밝혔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김용빈의 노래를 들은 분들이 특별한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그의 노래에는 진짜 공감이 담겨 있습니다. 같은 아픔을 겪어본 사람으로서 진심 어린 위로를 건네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라온 댓글들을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60대 어머니 한 분은 이렇게 댓글을 남겼습니다. 우울증으로 힘들어할 때 김용빈 노래를 듣다 보니 조금씩 밝아졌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분은 남편을 잃고 혼자 지내다가 김용빈의 감사를 들으며 감사할 일들을 하나씩 찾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50대 직장인은 야근으로 지쳐있을 때 김용빈 노래가 큰 힘이 되었다고 적었습니다. 한 중년 여성은 갱년기 우울감으로 힘들었는데 김용빈의 노래를 들으며 나만 힘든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하나둘 올라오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위로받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말합니다. 아무리 깊은 절망 속에 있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혼자가 아니라고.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라고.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에는 이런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사실 음악이 마음의 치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특히 트로트처럼 감정 표현이 풍부한 음악은 억눌린 감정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김용빈의 노래가 더욱 특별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김용빈의 팬카페 사랑비는 미스터트롯 역사상 최단 기간에 회원수 10,000명을 돌파했습니다. 현재는 3만 명에 육박하는 규모입니다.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진짜 마음의 공감대가 형성된 결과입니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우리 모두에게 말해줍니다. 아무리 힘든 시간이 와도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새로운 기회가 온다고. 할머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시 일어선 김용빈. 그의 이야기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효심의 아름다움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감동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어디선가 김용빈의 노래를 들으며 작은 위로를 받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께 전하고 싶습니다. 혼자가 아니라고. 김용빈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음악이 주는 치유의 힘을 믿어보시라고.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도 김용빈의 노래에서 특별한 위로를 받아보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힘이 될 거라 믿습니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